안녕하세요, 반갑습니다. 국민마술가 이번엔 좀 신기하게 동전을 이 <coughs> 그냥 통이에요. 예, 보통 통에 여기 덮어두고 사라지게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. 근데 보이는 상태에서 사라지면 정말 신기하겠는데 저는 아직 능력이 그중 아직 예, 별로 안 돼서 예, 가리고 <laughs> 사라지게 해야 됩니다. 예, 제 능력이 아직 그거밖에 안 돼요. 네, 신기하죠? 예, 저는 예, 보이는 상태에서 사라지게 하는 건요 프로 마술사들이고, 예, 저는 그 정도는 안 되는 아마추어입니다 아직은. 자, 그리고 그대로 동전을 백 원짜리 동전을 잘 보여주고요. 있습니다. 그대로 통에다 잘 덮어줍니다. 어, 백 원짜리 동전이 잘 있어요. 그렇죠? 잘 있고 신호를 주면요, 놀랍게도 동전이 사라지게 됩니다. 자, 보게 되면요 안 사라졌네요. 하지만 이쪽을 보시게 되면요, 놀랍게도 통이 사라지게 됩니다. 아, 아프다. 예, 따라 하시는 분들, 아, 굉장히 손이 아플 거라고 생각을 예상이 듭니다.
저 내가 해볼까?
동전이 사라지는 것 대신에 이게 사라졌습니다. 감사합니다. 지금까지 비제이 마수, 아, 국민 마술사였습니다.